코로나19 여파로 비대면 서비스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배달 시장 또한 급성장하면서 오토바이 사고도 덩달아 늘어나고 사망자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업체 간 배달 경쟁이 심화되면서 과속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등 교통법규 위반 사례 급증도 사망사고 증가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는데요. 정부와 업계에서는 오토바이 사고를 줄이기 위해 다양한 방안을 추진하고 있지만 더 강력한 대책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배달대행 기사 가운데 오토바이를 타고 일하는 신규 기사와 배달 주문이 작년 동기 대비 100% 이상 대폭 상승했습니다. 이처럼 신규 기사와 주문이 증가함과 동시에 오토바이 사고도 크게 늘어났는데요. 지난 21일 국토교통부와 경찰청 등에 따르면 지난 1월부터 4월까지 오토바이 교통사고 사망자는 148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14% 증가한 수치입니다. 또한 오토바이로 인한 교통사고 건수도 6,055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5.9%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기간 보행자, 고령자, 화물차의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각각 감소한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스마트폰 앱을 통해 음식을 주문하는 언택트 소비 문화가 가속화되고 배달 서비스가 증가하면서 업체 간 배달 경쟁 심화에 따른 오토바이의 교통법규 위반 사례가 늘어난 것도 오토바이 사망사고 증가의 원인으로 꼽힙니다. 이 때문에 국토부와 교통안전공단, 경찰청에서는 오토바이 사고를 줄이기 위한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데요. 우선 이달 초부터 약 1,000명 규모의 교통안전공익제보단을 구성해 운영 중이며 이륜차의 신호위반, 인도주행 등 불법 행위에 대해 버스, 택시, 사업용 차량 등의 블랙박스를 활용한 국민 공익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사고 다발 지역과 상습 법규 위반 지역을 중심으로 오토바이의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등에 대한 집중 단속도 펼칠 방침입니다. 나아가 교통안전공단은 오토바이 배달원에 대한 안전교육과 홍보도 더 확대할 예정입니다. 배달업체들도 나름대로 자구책을 마련해 오토바이 사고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배달의 민족은 지난 14일 한국교통안전공단과 라이더 사고 예방을 위한 MOU를 체결, 이륜차 교통안전 체험교육을 실시하고 라이더 안전교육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생각대로도 지난 4월 이륜차 안전배달 가이드 책자를 제작해 전국 지점에 배포했으며 사고다발 지역 경고 알림 서비스 및 안전운행 온라인 교육을 실시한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정부 대책과 병행해 배달앱과 배달대행 회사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며 더 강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라이더들이 업체로부터 배달건당 수수료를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수입을 올리기 위해 과속과 신호위반을 일삼고 있다며 철저한 단속과 교육을 병행해 안전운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것뿐만 아니라 배달 오토바이의 법규 위반에 업체도 책임을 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